양치해야지, 소다.
소다야, 어디가? <laughs> 아, 침대 아래로 갔어. 소다야, 축하해야지. 소다야, 이리 와.
쟤 어떻게 꺼내지? 나 줘봐.
<laughs> 소다 한 발자국 나왔어. 우리 소다 먹어야지. <laughs> 몸은 죽어도 안 나오려고. 하도 당해가지고. 소다 고민한다. 먹으러 나가면 양치를 당할 텐데. <laughs> 우리 소다야, 먹어. 쟤 눈치만 봐. 똑똑해졌어. 예전엔 바로 나왔는데 우리 바보. 소다, 그건 먹어도 돼. 그건 제일 끝에 있잖아. <laughs> 하나 더 먹어. 우리 이게 맛있지? 줍줍하기 시작했어. 나온다, 나온다. <laughs> 소다 먹어야지, 저것도. 응, 먹어. 얼른 나와. <laughs> 나온다, 나온다. 하나 더 먹어, 나온 김에. 우리 애기. <laughs> 양치하자. <laughs> 짜증났지 또. <laughs>
아니, 멋있잖아, 이 자식아.
또 걸렸지? 소다씨. <laughs> 바본가요? 돼지인가요? 아우 귀여워 우리 애기.
어쩔 수 없어.
받아들여. 소다 양치 잘해.